매일 묵상의 집 9월 24일 금요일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선택이 아닌 절대인 반드시 지켜야 하는 기독교의 10가지 계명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신앙적 삶입니다. 그럼에도 마치 우선이고 선행되어야 하는 성결은 외면한 채 자기 욕망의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시내 산으로 몰려드는 광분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십계명은 십계명이고 말씀은 말씀이고 현실은 현실이라는 생존의 논리로 십계명과 말씀이 부정을 당하는 시대입니다. 세례 문답을 위해 외우고 외웠던 십계명 새삼 마음판에 다시 새겨봅니다. 1절 2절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3절에서 17절 제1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제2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제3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제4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제5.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제6. 살인하지 말라. 제7. 간음하지 말라. 제8. 도둑질하지 말라. 제9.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주님, 종종 삶에서 잊고 사는 주님의 십계명 다시 마음판에 새깁니다. 예수님 안에서 마땅히 지키며 살아야 하는 주의 말씀, 성령으로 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중보를 계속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